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어, 포월병이죠. 이게 별자리 모양인데 명대 그 영락대, 선덕대, 명초기하고 명대 그 가정때도 이런 거 있는데 우리가 옹정때도 있어요. 이게 청때도 있어요. 이 도자기가. 근데 제가 가품하고 어, 진품하고 가품하고 고방하고 내가 말씀을 드리려고 우리 시청자들 말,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가 예를 들면 진품하고 우리 고방이라는 게 차이점이 이제 고방 이게 이게 진품이고 이게 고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보면은 태토를 한번 보여드려요. 밑굽을. 그러면 아이고, 아, 이게 진품이고 이게 고방이네. 그러니까 밑굽 보세요. 이건 뭐 자연석으로 이렇게 돼 있죠. 보세요. 어서 그 느낌이 자연석으로. 이거는 고방인데 어딘가 모르게 이, 이 저기 했다 해도 좀 현, 약간 현대적인 느낌이 나요. 직접 보면은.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요런 무늬는 우리가 이제 옹정대 모양이 들어갔어요. 옹정대 모양. 요 밑에 예를 들면 황실도안 여의문식으로 해가지고 도는 옹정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명대식으로 이제 이거 많이 들어갔고, 요 모양은. 근데 제가 왜 그러냐면 이 고방인데 요걸 한번 보세요. 보상하고 싶으면은 요거는 예를 들면 너무 작아요. 이거 알다시피 요거 한번 가까이 좀 대보세요. 요거는 너무 어딘가 모르게 이거 하나만 있으면 참 멋있게 잘 그렸죠. 근데 어딘가 보상화꽃이 하나의 별자 안에 화해문하고 전주 화해문하고 어딘가 모르게 조금 약간 이거에 비해서는 떨어진다는 거죠. 이거 보세요. 상당히 잘 그려. 보상화꽃도 너무 잘 그렸고 크고, 그 다음에 그 사이즈에 맞게끔, 그리고 별자리 모양에다가 아무튼 간에 꽃잎도 아주 화해문도 아주 정교하게 다 그렸죠. 근데 이거하고 이거 차이점, 이거는 저 지금 저 내려면 현대적인 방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이제 아 요런 거 예를 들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알려드리고 싶으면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일본으로 많이 수출했던 거예요. 이게는. 왜? 그때 당시 일본에서 그 중국에서 보면은 그 중국 이제 우리 인사동에 있다 보니까 중국에 이제 그 장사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들, 도자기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 얘기하시는 거는 그때 당시 일본으로 있잖아요. 상당히 그 고방 있잖아요. 어, 많이 들어가지고 청화 같은 거 아니면 저런 도자기. 그러다 보니까 옛날 거 같이 비슷하게 만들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때는 일본 거에서 넘어오는 게 많은데, 사실은 이게 이제 일본에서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 어, 일본에서 많이 수출했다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고방으로 보시고 요거는 진품으로 보시면 되니까, 아까 얘기했죠. 밑굽이 벌써 틀리죠. 밑굽이 아까 이거하고 요거하고는 이렇게 벌써 틀려요. 진품하고 이게 자연적인 느낌하고 어딘가 모르게 엉성하고 태토도 잘 만들었다 하지만 일단 밑굽 사람 육안으로 보잖아요. 그럼 느껴요. 좋은 건지. 그리고 이 특히 이 옆, 옆에도 보면은 이 화해문도 보세요. 이 화해문을 보면은 옆에 보면은 내가 두 개를 비교해 주면 우리 시청자분한테 이제 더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거야. 이 화해문을 보세요. 이 화해문하고 이 화해문하고 뭐가 틀리냐면, 이 화해문 하나만 그려도 참 잘 그렸다고 보이지만은 두 개를 같이 비교를 하다 보면은 이게 월등히 유약 발색도 좋고 그 화해문이 너무 정교하다면 국화꽃 이거는 이제 어, 꽃무늬도 어울리지 않는 거지. 이 꽃에 원래 팔렌개미 꽃이 있어야 하는데 이 꽃 줄기 화예문, 전지 화예문이 아주 곱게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 연봉무자리도 이게 이게 정교하게 이렇게 잘 그렸어요. 이렇게 보면은 꽃 화예문이. 근데 이거는 어디 너무 엉성하게 꽃이 꽃잎이 몇 개 날아간 것 같이 떠 있다는 거죠. 공간이. 항상 보면. 그리고 여기 여의문식으로도 어딘가 귀문이 귀가 이제 다 그렸고, 이거는 또 하나 넣고, 그러니까 옹정 방식으로 했는데 옹정 것도 아니고, 내 얘기는 이거는 어 그냥 고방으로 보시면 돼요. 왜? 택토로 보나 뭐로 보나 제가 이렇게 보면 고방으로 보시고, 이거는 진품 사이즈도 제가 재드리면 요거랑 요거랑 차이점이 뭐냐면, 요거는 사이즈가 한 이십팔 센티미터 되고 요거는 사이즈가 이십칠 센티미터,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가 이제 적다는 건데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그리고 자체가 유약 자체가 발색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차이점이 엄청나게 난다는 거예요. 차이점이. 왜? 그만큼 그 시대에 맞게끔 유약을 잘 바른 거고, 이거는 시대에 맞게끔 유약이 고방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왜 그 얘기를 시청자 보고 얘기하는 거는, 도자기가 요즘은 항상 너무 많이 나오니까 뭔지를 몰라요. 어떤 분들은. 왜? 왜 유튜브 상을 보는 시청자분들 그 보는 분들은 어, 이왕 보시면 유튜브로 구입할 때 그 우리 시청자 예 말씀드리면은 웬만하면 컴퓨터로 보세요. 컴퓨터로 보시면 그만큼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고 더 구입하시는데 더 도움이 많이 받아요. 만약 핸드폰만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기왕이면은 핸, 저기 컴퓨터가 있으면은 그 요즘 그 화질이 좋아가지고 컴퓨터 그 모니터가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게 보이고 잘 보이고, 그리고 선택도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카메라상은 워낙 그 사이즈가 적다 보니까 화면이 어 판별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컴퓨터로 보시면은 이제 이런 가품, 이런 진품도 아까 예를 들면 이런 그림, 화예문 그림하고 모든 그림이 틀리다. 그러니까 이거랑 비교한다는 것은 특히 어딘가 보니까 이거는 이쪽 가면서 정교하게 그렸는데 이거는 어딘가 보니까 좀 이, 이 하나만 가도 잘 그렸다 하지만 두 개를 비교하면 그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앞으로 좋은 도자기 쪽으로 가야 우리 시청자분들도 다음부터는 그 중국 도자기에 손해를 안 보고 또 그렇게 가야 앞으로 중국 도자기 바-, 발전이 되고 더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우리 그 소장가분들이나 중국 도자기 사랑하시는 분들 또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더욱더 시너지 쉽게 해서 가격, 가격 상승이 올라간다는 건데, 너무 무차별하게 너무 방 아니면 뭐 방도 뭐 그냥 쓰레기 같은 도자기 같은 거는 너무 가치가 없다 보니까 중국도 같이 이게 도매금으로 넘어간다는 게 옛날 속담에 있듯이 항상 이 도자기는 좋은 쪽으로 가다 보면은 우리 또 중국 도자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좋은 일이 또 좋은 그 뭐랄까 상승 효과가 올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봐도 시간이 한 제가 생각하는 한 이, 삼 년, 한 오 년 정도만 기다리면 중국 도자기 많이 그 가격 상승 좋은 거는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거는 제가 장담합니다. 왜냐하면 중국 사람들도 우리가 많이 오고 또 중동 사람들도 많이 오면 그만큼 이제 수요가 많지가 않아요. 좋은 도자기는. 그러니까 수요가 많지 않다는 것은 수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귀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도자기는 그쪽 가다 보면 아무튼 간에 우리 시청자분들 돈 많이 버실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좋은 기, 기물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